오후 한 시 오십일 분을 지나가고 있다. 이 흐린 날, 그래도 토요일이라 그런지 놀러가는 사람들이 보인다.
알다시피 나는 시간선택제 공무원이다. 촬영 시간은 저녁 일곱 시 오십 분쯤. 저녁을 먹고 아메리카노 한 잔을 사무실에 들고 와서 마시며 업무를 마무리하고 있다. 나는 소외받고 있다. 잡일꾼이다. 더불어 일의 난이도와 업무량이 상승하였다. 시간선택제 공무원은 초과 근무를 안 하는 방향으로 고용을 하는 건데 이러려면 일반 임기제를 뽑아야지. 마음속 불만이 올라온다. 요즘 일을 하다 보면 숨을 참고 수영하는 기분이 든다. 그만큼 사무실이 긴장되고 깝깝한 느낌. 며칠 전 영상에서 이런 댓글이 있었다. 정치질이 제일 위험하고 무서운 것 같습니다. 그 댓글에 나는 이렇게 댓글을 달았다. 맞습니다. 정치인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권력이 많고 인성 나쁜 사람이 정치질하는 게 진짜 무서운 것 같습니다. 옛말에 그런 말이 있다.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고. 요즘 들어 권력 있는 사람들이 인성이 좋고 지혜롭고 똑똑해야 상식적인 조직이 된다고 본다. 일을 정리하고 나니 거진 아홉 시가 되었다. 그래도 여전히 할 게 많다. 일요일은 출근 안 하고 놀기로 했으니 월요일 새벽 출근을 또 해야 하나. 이런 생각이 든다. 지금 이 시간 주말에도 열심히 일하시는 모든 분들 화이팅입니다.
지금 배가 고파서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시간은 다섯 시 사십오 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
미친 걸까?